너 어디다가 지금 이렇게 갑자기 나타났니?
죄송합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
니는 내가 아직도 호구로 보이나? 갖다 묻어라.
나 잘못한 거 없어.
잘못을 모르겠으면 잘못이 없게 해줄게.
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나에 대한 존경을 끝까지 지켰어야지. 가서 내 동생 말동무나 해줘.
줌바 댄스를 좋아하잖아. 그 춤 마음껏 추게 해줄게. 고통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드라마틱하게 느껴질 거야. 속죄의 창. 내가 지금까지 했던 말들 다 기억나지? 상상 이상의 고통을 느끼게 될 거야. 동생 만나면 사과하고.